계약 갱신. 새로운 목표를 식별했다.
어, 별로 가지. <laughs>
알아서 돼요. 무장 전 제 거 제가 뽑을게요. <laughs>
아, 아, 헬기 탔네.
지역으로 간다.
내렸어,
어, 내렸다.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보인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여기 레이더.
이쪽으로 간다.
앙 너무 달아.
먹었어, 아무것도.
걱정 마. 운전은 내가 하지. 헬기를 발견했다.
아니, 이 양반들 차는 또 어떻게 해놓고. 아우 씨. 헬기 타고 간다.
내가 먼저 가자.
보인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표시 지역으로 간다.
여기 바위.
놈들을 발견했다.
내리세요.
이쪽 앞바위에요.
내가 조종하지. 가자.
파란핑.
처리했다.
친구들 온다.
전진한다.
보인다.
적 발견. 이동한다.
아, 밑에서 온다. 밑에서 오는 거 잡을게요, 저는.
하나 위로 올라가요. 오른쪽.
이쪽으로 간다. 신경 쓰지 마.
뭐야, 얘 왜 안 와? 이 집에 안 와?
움직인다. 현상금 목표
왼쪽으로 뛴다.
일배 또 있네.
혼자네.
유에이브이 깔게요. 잠깐만, 내 앞에서 부정.
네.
아, 여기 여기.
목표 표시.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여기 셋,
이쪽으로 간다.
넷.
가자.
아, 씨, 뒤에 또 있어. 씨.
발견.
<laughs>
아멘.
아, 저분도 내 거.
미치겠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하나 쓰러짐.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두 명이야, 두 명. 하나 더, 하나 더.
나 하나 확실. 하나 더 쓰러짐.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개망했죠, 나는? 이렇게 빡대기고.
하나 더 쓰러짐.
다 따로따로 있구나, 얘네.
아이고,
아, 여기 있다. 바로 여기.
굴라그에 있다.
나이스.
현장으로 돌아올 거야.
이거 바로 살릴게.
헤이.
에이스. 네. 무장 떨어져도 되나요, 거기?
모르겠어.
에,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 저 없어요.
아군이 굴라그에서 당하고 기지로
네, 드릴게요.
뭐야.
저 아저씨도 살려야 돼.
귀환했다.
싸벌레.
어, 안 떨어짐. 안 살려짐, 지금.
이제 아직, 아직이에요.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나눌게요.
아, 살렸어.
싸벌어지.
무장 두 개요, 두 개.
그 하나는 여기에 있을 거예요. 저 죽인 애들. 파란핑 쪽.
여기다. 비행 개시.
아, 있다, 있다.
얘네가 맞아요. 저
하나.
둘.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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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내가 조종하지.
내렸어, 내렸어.
여기 하나.
하나 떨어짐.
뭐야, 하나 또 있다. 여기, 여기.
네, 확인했어요, 그거.
아, 확인 시켰다.
얘도 떨어짐.
아, 씨.
아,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아군이 굴라그에 있다.
하나 여기 올라올 거예요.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저기 뚫렸네.
이 라운드.
차 거의 가바펑.
확인.
뭐야, 오른쪽에. 여기 돌.
놈들이다.
돌 쓰러짐. 여기 필.
움직인다.
아, 탄이 하나도 없어. 여기.
개처치, 개처치.
움직인다. 놈들이다. 굴라그에서 역부족이었나 보군.
아, 잠깐만.
아군이 기지로 귀환했다. 내가 한다.
아, 친구가 브리핑 해주네.
팀전멸, 팀전멸. 한 팀이요, 한 팀.
양아치 같은 놈.
하나 더, 사람, 사람, 사람.
여기다. 간다.
탄이 없어.
가바펑.
탄 좀 먹.
가빠겜, 가빠겜.
그럼 불펑.
여기까지다. 임무 실패. 목표 발견.
쓰러지.
일단 확실.
네, 또 있어요. 더 있어요.
하게. 아, 뭐야, 창 내려갔어.
방, 방 안으로.
밖에, 밖에. 밖에 쉴드 반피. 뭐해.
끝, 끝, 끝.
서클, 서클, 서클.
도망가.
자기장, 자기장.
서클 온다.
앞에 살려, 우리 팀인가요?
엄마 왼쪽, 하나. 아유.
쪽으로 간다.
여기도 있네.
아, 탄이 없어. 개 같은 거.
산드림.
잡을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먹었어.
잠깐만요. 확인.
왼쪽에 스나 조심. 백육십 방향.
둘.
확인.
하나 가바펑. 셋. 와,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하나 피해. 여기.
움직인다.
확인.
빼는 거 하게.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저 쓰러짐.
집 뒤에서 오고 있어요. 아이씨, 왜 이렇게 껴? 여기 집 안에 하나.
스나 있는다.
아,
쓰러짐.
집, 집에, 집,
집 안에.
저 장전.
집.
저 장전. 말씀드렸어요. 아, 스나도 있는데.
끝, 끝.
나이스.
스나 어디 있지? 스나 쐈는데 방금?
살림, 앞에 살림. 저희, 저희 상점. 코앞에 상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황이 좋지 않다.
얘네. 얘가 스나예요.
이 층, 이 층.
또
이 층 반피. 나이스.
폭탄 설치한다.
얘 빌딩 쪽에서 쏴요.
이 층에 있다.
아, 뭐야, 나 근접 공격 왜 나가? 아니,
위에서 붙는 거 봐, 바로.
근접 공격 왜 나와?
엠피 세븐 왜 이래, 이거.
내려왔다.
까파 드리.
쓰러짐.
갑바 좀 줄게. 야, 이거. 이거 줄게, 갑바.
팀전멸.
이, 이, 이. 이러면?
네, 팀전멸, 팀전멸.
스테이션.
여기, 여기 밑에 있다. 보라핑, 보라핑.
오케이.
가봐 캠, 가봐 캠. 밑에.
떨어지는 거 확인.
가봐 깼어요?
쓰러짐. 제 밑에 하나 더. 둘 더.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자보, 자보.
뒤 하나 더 쓰러짐.
오른쪽 가, 여기. 쓰러짐, 얘 쓰러짐.
네. 얘도 갑박겜. 팀전멸.
까빠.
아, 앞에 저 여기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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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에. 오케이, 오케이.
세 명, 세 명. 제가 본 거 세 명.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살짝 오른쪽으로 깎아. 아, 나 봤다.
저도 아재님이랑 같이 갖고 있어요.
세 명이에요, 세 명. 빨핑.
하나 떨어짐.
폭탄 설치 중.
필, 필.
이쪽, 이쪽으로.
팀전멸, 팀전멸.
능선, 능선.
오, 여기 있네요.
예.
살렸어요, 앞에. 바로 앞에 살렸어요.
앞에 살림, 앞에 살림.
여기 경락고로.
필요한 걸 팔 거야. 아, 그건 취소할게.
한 대. 경락고 안에 들어갔어. 뒷문으로 나갔어.
안에 있어.
이쪽으로 간다. 아, 그건 취소할게.
그거 경락고 아니에요. 아까 살린 애 여기. 사 번.
이쪽으로 가.
아, 그 뒷문으로 하나 나간 거 있어.
이 층.
이 층, 이 층.
끝, 끝, 끝.
나이스. 그쪽 근처 다 째주세요.
진짜
상점 좀 갔다 올게.
예.
확인.
드디어 마지막이다. 기회를 놓치지 마라. 현위치에 공중지원 요청한다.
뭐야. 콜록콜록 사운드.
뒤에 있네.
여기다. 여기는 펠콘 쓰리.
쪽에서 하나 들어온다.
여기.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아, 그건 취소할게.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한 팀
팀전멸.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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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여기 뛴다 여기 뛴다.
오케이. 하나 쓰러짐. 하나 더.
일단 확킬.
아, 아이디에 쓰러짐.
하나 더.
방패병 라스트.
끝 끝.
끝.
가스 접근 중이다.
무인 하나 더 띄울게요.
정찰 시작한다.
뭐야, 오른쪽 경락고.
여기는 펠콘 쓰리오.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뛴다. 뛰어서 나간다 이거.
상위 스물다섯 명 안에 들었다. 잘했어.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여기 하나.
저기다. 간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재보급 바로 복귀하겠다. 나한테 쏘지 말라고 이 자식아!
나이스.
십오 미터. 뭐야 이거 왜 안 올라가지? 일 층이라고?
아니야, 옥상이야 이거. 일 층은 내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또 안 찍힘. 어, 찍혔다. 방금 삼 미터.
찍힘. 씨, 씨, 씨.
제 발 아래. 딱 삼 미터인데? 제 발 밑에?
닉네임 누구예요? 티티님?
예. 일 층인데 이거?
그 자리 그대로 있어요. 일 층 일 층 일 층.
당장 안전지역으로 간다.
일 층.
아, 반대로 넘어가다 죽을 것 같은데.
람세븐이에요. 조심.
여기 한 팀 끝.
팀전멸.
한 팀 더 끝. 한 팀 더 끝. 라스트 팀 삼 대 일.
삼 대 이.
삼 대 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반.
움직인다.
점프 뛰었다. 여기 뒤로.
움직인다.
어디 갔어?
알로하.
놈들이 상대를 잘못 고른 것 같군. 잘했다.
아재님 피 엄청 빠졌네.
그러게.
아이씨.
바바펑.
사격 조심해.
홍길동님 쪽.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홍길동님 어디 있었어요?
어, 제시체. 제시체 한 명 있어요.
아.
건물. 아, 여기 아, 핑 안 찍히네.
여기 사운드.
강한
이쪽으로 간다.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여기 팀전멸.
강화 소리 나는데?
스.
어디로? 강화 소리? 사운드. 경찰서.
전진한다.
둘?
Let's go. 옥상 올라갔나 본데요 이거. 여기 팀전멸이고 하나 사운드 더.
세상 더럽게 없네.
사운드 밖에.
밖에 이 방향 쪽 사운드 있었어요.
이스트.
여기 강화.
목표 표시.
강화 하나 더.
아,
킬다운.
죽었어요, 쟤.
오케이.
다리 부러졌다. 창문 깬 소리.
하나 더. 두 마리.
움직인다.
가드릴게요, 가드릴게요.
적 공격이다.
하나 필. 이렇게. 두 마리예요.
잡았어요, 하나는. 올라갔냐, 설마? 올라온 것 같은데, 얘. 끝.
나이스.
<laughs> 젠장 믿고 있었다고.
돈이 좀 있군.
기장 들고.
뭐 떨어졌는데?
무장 불렀어요, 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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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장.
못 먹게 해야 돼.
하늘, 하늘.
킬다운.
쓰러짐.
나이스.
꾸앵.
건물, 건물.
옥상.
똥탑 있어야지.
옥상.
저기로 간다.
갑바 터트렸고.
왜 이 층, 이 층.
가스 접근 중.
계단.
안전 지역은
같은 편이라고. 중탑 좀 째주세요. 잡을게요.
어, 내가 계속 쬐고 있어. 내가 중탑 보고 있을게 계속. 그 반대쪽으로 나가는 건 못 봐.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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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아, 쓰러짐.
오케이.
끝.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나이스. 필요 무인.
아, 기절.
현장에 무인 정찰기.
일단 확킬. 왼쪽 각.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씩.
또 떨어지.
어, 알피지?
오른쪽 하나 더.
쓰러짐.
엄마, 씨.
쓰러지. 아, 하나 더 있네.
매서운데?
건물 안. 쓰러짐.
뭐야 이거.
아군이야? 양 둘. 하나 굴러그.
어, 떨어진다.
굴라 떨어진다.
굴러가 떨어진다.
킬다운. 떨어짐.
안전지대로 가.
불기절.
왼쪽에도.
아이고, 두 명 더.
새끼절. 그러면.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내가, 내가 가는 중.
걱정 마, 도와줄게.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맵다.
어렵게 없네.
나이스.
와, 조질 뻔했다.
스테이션 있었죠?
어,
네, 한 명.
정찰 돌릴게요.
티비 옆에 있는 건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이거 그냥 궤도로 돌리죠.
정찰 요청은
네.
나도 하나 살게.
현장에 무인 정찰기.
하나 돌릴게요.
됐어.
됐어, 됐어요.
아차.
보여요, 보여.
세나 있네요, 세나.
오른쪽. 일 층 킬다운 쓰러짐. 여기 뒤에 담벼락 뒤에.
둘.
담벼락 뒤에 하나 있어요. 나무 담벼락.
파핑 내려온대. 파핑 내려온대.
그쪽으로 강화한다. 강화하던 거 쓰러짐.
하나 더 쓰러짐. 하나 더 쓰러짐.
아, 잠깐만.
둘 쓰러짐.
나 탄이 없어가지고. 아, 오케이. 나 자부 좀.
오케이.
컷. 팀전멸.
내 티비 스테이션 위에 하나.
하나 더 확인.
티비
여기 파핑 건물.
셋인데? 넷인데?
쓰러짐.
저 자보 없어요?
파핑 건물 이 층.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앞쪽에서. 서클. 앞에.
옆집.
상점 쪽.
오케이. 팀전멸이고 앞에 하나 더. 천막 쪽.
앞에 하나 더 뛰었어요.
아, 오른각. 쓰러짐. 오른각 쓰러짐 일단.
왼쪽으로 돌게요.
확인.
일단.
왼쪽 쏜다.
천막 안에 있어야지.
파핑에 둘, 파핑에 둘이에요.
아, popping, popping, popping 조심.
파핑에 둘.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
저 갇혔어요.
앞에 하나 갑박 깼고.
적포착.
동선 밑으로.
놈들을 발견했다.
나무.
여기 하나 쓰러짐.
아이고.
하나, 펑.
공격받고 있다.
여기 팀전멸.
하나 쓰러짐. 뜨는 거.
여기 일단 팀전멸.
아래 셋.
하나 확실.
가스가 온다.
천천히.
안전 지역에 진입했다. 적 공격에 대비.
아래 컷. 팀전멸.
승리했다. 놈들에게 제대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쓴맛을 보여줬어.
끝났네. 나이스.
와.